이천이십육 년 어르신 복지가 완전히 바뀝니다. 놓치면 손해이니 꼭 확인하세요. 일. 노인 일자리 역대 최대 확대. 이천이십육 년 노인 일자리 숫자가 무려 백십오만 이천 개로 늘어납니다. 보건복지부 대표 홈페이지를 확인해 주세요. 공익활동, 지역 돌봄, 공동체 사업 등 일하면서 건강, 생활비, 사회 참여까지 가능합니다. 이. 기초연금 및 복지 지원 강화. 저소득 어르신 기초연금 인상과 복지 확대가 예정되어 다시금 생활 안정에 큰 보탬이 됩니다. 삼. 돌봄, 복지, 안전을 아우르는 통합 복지 체계 전환. 단순 지원을 넘어서 의료, 돌봄, 주거, 사회 참여를 아우르는 통합 노인 복지로 방향이 바뀝니다. 사. 교통, 생활비, 주거 등 지자체별 우대 혜택 확대 예정. 일부 지자체에서는 시내버스 무임, 교통비 지원, 주거 지원 등 노후 생활비 부담을 줄이기 위한 혜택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일상에 도움되는 정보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단순한 복지 확대가 아닙니다. 노후의 삶 전체를 보호하는 대개편의 해입니다. 거주지 읍면동 주민센터, 복지관 근처에 문의. 정부 발표만 믿지 말고 우리 지역에선 어떻게 적용되는지 직접 확인하십시오. 기초연금 자격 요건 그리고 신청 여부 점검. 소득 수준, 가구 상황 등으로 수급 여부가 달라지므로 재산, 소득 상태 점검을 하십시오. 장기요양, 재가 돌봄, 복지시설 이용 가능성 따져보기. 거동 불편, 만성질환, 치매 등 있는 경우 적극 문의를 하십시오. 노인 일자리 신청 고려. 일하고 싶고 활동 가능하다면 사회참여, 생활비 보탬 모두 가능합니다. 주변 고령자와 정보 공유 및 함께 신청. 지인, 친구, 이웃과 함께 알아보는 게 혜택 받는 데 유리합니다. 이제 부모님과 이웃 어르신께 꼭 알려주세요. 지금이야말로 바로 준비할 때입니다.